오늘 아홉 시 뉴스는 코로나십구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. 신규 확진자 수는 천칠백사 명입니다. 사흘 연속 천칠백 명대입니다. 강도 높은 거리두기에도 확산세가 잦아들지 않자 정부는 수도권 사 단계, 수도권 이외 지역 삼 단계 거리두기를 이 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광복절 불법 집회에 대해선 엄정 대처할 뜻을 밝혔습니다. 첫 소식 김혜주 기자입니다. 아, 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아름다운 우리 고장의 특별한 먹거리, 지역 특산물을 알리기 위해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한반도의 첫 수도, 전라북도 고창입니다. 고창의 특산물은 아주 다양한데요. 그중 두 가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복분자입니다. 선운사의 맑은 기운, 청정 황토, 서해안 해풍 등 최고의 환경에서 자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특산물입니다. 고창 복분자로 만든 복분자주는 얼마나 맛있게요. 다음으로 고창 수박입니다. 고창 수박은 최대 규모의 질 좋은 황토와 풍부한 미네랄이 서해안 해풍의 영향으로 당도가 높아 인기를 얻고 있는 최고의 수박입니다. 먹어보신 분들은 다들 고개를 끄덕이실 것 같네요. 이렇게 설명만 들어도 입에 군침이 돌죠. 이렇게 다양한 특산물이 있는 고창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지금까지 특산물과 문화재가 넘치는 풍요로운 고창을 소개한 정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